튜브의 이현이에요. 오늘은
시간은
젤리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빨리 시작해볼까요? 고고!
아우, 저 가을에 빨리 와, 빨리 와.
상자는 먼저 틀 모양, 젤리, 툭툭툭툭, 이거 가루, 이걸 제가 부셔놨어요.
아니 그래도 이왕이면 눈을 올 때 가야지. 빨리 가야지. 이왕이면 그 10월,
그리고 마지막으론
10월, 10월, 11월 되면 비행기 많이 와.
아니 근데 왜 이제 아버지가 가실 때 와야죠.
없네요.
근데 저도 이렇게 마음 뜻대로 되나, 이게?
마지막으로는 이게 들어있는데요.
아니 이게 와시죠. 올 때 가야지 그러면.
엄마가 지금 또 따뜻한 물에다 이거를 다
올 때 가셔야지.
근데 아마 그 예전 그 상품들이 많이 있을 것이야.
담겨놨어요. 이거를 제가 쭉쭉쭉
아까 그러긴 낫지.
아니 이제 있을 텐데 이왕이면 내릴 때
늘리면 이게 젤리가 된대요.
아니,
와야 대전 가는
젤리. 젤리 어딘지 한번 봐볼까요?
그렇게 많이 그 저쪽 먼디처럼 그렇게 비행기 그 예약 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복잡하진 않을 것 같아.
먹었어?
앙응응응응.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할머니가 먹어버렸네. 응?
오, 동생 안 돼, 동생 안 돼, 안 돼, 안 돼.
언니가 안 된대.
동생은 안 되는데. 동생은 안 돼서 가루를 먼저 부숴볼게요.
그럼 동생 걸 줘야지.
가루를 부셔야 돼요. 지금 할머니 목소리예요. 가루 부숩니다.
응?
아, 참 우리 직원들하고 얘기 들어보면은 대전은 아직도 아파트 신축 아파트 많이 못 되지만
그것도 뭐 하고
안 돼, 안 돼, 애기.
대전에
공급이 없어요, 공급이.
한번 동생 보여드릴게요.
대전에 안 하다가 세종으로 다 했다가 세종은 이제 공급이 너무 포화가 돼가지고 거기는 이제 투기
동생이에요.
아연이 내려와.
과열지구로 지정을 해서
식탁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디? 뭐?
다시 이제 대전으로 전환했어요.
아, 동생이 자기 올라.
그래도 대전에는 공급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현이가 아프고 나서 이렇게 다이빙이 늘었어.
응?
그 저기 뭐야
원래 안 하는데.
응?
들고 뭐라?
고급스러운 아파트 최근에 하나 분양을 했는데
응?
뒤에 땀나.
저기 분양을 해가지고 이제 청약 받아가지고
응?
가루를
이제 당첨받아서
응? 응?
만들었어요.
분양하고 한 달 정도 지났는데 막 신혼여행 막
저기
수가?
네, 연락이 와요.
어머니 커피 여기 뒤에다 놓을게.
응?
그래가지고 막 대전으로 주소를 옮겨야 되는 거.
그래서 저랑 생각한 게 이현 아빠는 전입신고를 해서 이현 아빠를 먼저 옮기고
응? 응.
제가 이거를 가루로
<laughs> 아니 아버지.
아, 잠깐만요. 아버지, 제가 그 혼자 가져올게요. 아버지. 제가 잠깐만 기다려요.
그러니까?
아, 내가 왔잖아.
아버지 멈추셨어야지.
포크로 찍어줍니다.
이게 테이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책가 있거든?
맛있다.
애기 오면 얼른 치워야 되니까 애들 오면은.
가루!
Thank you.
가루가 떨어지네요.
아직 안 만들었어?
대전에 보는구나.
아, 저기 녹이고 있어요. 뭐 딱딱한 거, 따뜻한 물에.
아, 아니.
그래도 엄마 아는 사람이 있네. 여기는 25평인데.
지금 따가 녹기 동안
여기.
이 앞동이?
한번 기다려 볼까요?
여기.
네스트?
여기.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기 앞동?
제가 저 녹이는 걸 한번 가져와 볼게요.
아, 근데 이게, 그 프리미엄은 저, 피는 골라하고.
뜨거워요. 기다리세요. 제가 갈게요.
분양가를 내놔도 1층도 안 된대 아직.
제가 갈게요. 뜨거워. 한 바퀴 돌렸어.
여기가?
자, 그러면
여기
어,
그 주황색을
뜨거워.
저기는 10W인가 거기는 이
언니 물병 안 되는데?
제가
이 주황색은
12로 뭐 지난번에 그랬잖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까 그 설명서
그거
분양가는
어딨어?
먹는 거 아니야.
60 몇 대 1.
다시 줘봐, 그거 이거.
아, 14?
그거 말고 저쪽에
그런데 특별분양이 60 몇 대 1, 1, 3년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지금 설명서를
다 나간 것까지.
응?
오, 오, 진짜 큰 소리가 나네.
하나 하나
문제는 그거지.
이거를 주물르래. 부드럽게.
계약이 얼마로 해야지.
주물러봐, 이현아. 이렇게 눌러.
주물러
그럼 중간도
주물러서 이 봉지에 반만 담으래. 거기에 주물러.
뭐 일단 네 여기 일단은 서류에 다 온 것 같아.
조금만
일단은
아니, 해봐.
주물렀어.
그건 다 해봤지만 일단은 서류에 다
응.
갖고 있어.
지금까지.
소리 나지?
자꾸 있으세요.
내가 봤을 때,
응. 뭐야?
우와, 이거 반만 담으래요.
응? 그게 뭐야?
반만.
응?
응.
응? 이거 할머니 줄 거야?
반만 넣으래, 반만.
담아볼게요.
음.
오, 주.
응.
요 들어오는 상가랑 있잖아요.
아이고, 글쎄, 이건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이 막 움직이냐?
상가랑 이런 거 생기잖아요.
응? 그게 뭐야?
원룸이랑 상가 이쪽으로 다 생기거든요.
오,
뭔가 그 근처가
됐고.
응.
네, 여기
이거는
가만히 있어.
생겨요.
어? 꽃갈이야?
알갱이에요.
포크로 섞으래.
오, 그 과자 찌끄레기가.
포크로 섞어볼게요.
올라갈 것으로
응, 잘 섞어.
그게 꽃갈인 줄 알아?
예상을 하고,
어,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는 시기 지나면 올라갈 거로 생각이 되고,
좀 넣으면서
생일
다만
섞어줄게요.
축하합니다.
네, 잘 섞으세요, 골고루.
그때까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 금융 들어오면 생각을 하면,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그때 이제 금융 더 들어가고, 제가
박수! 거기다 박수. <laughs> 할 것은 다 하셔.
다 올라가면 당연히 올라가지만 금융비용 제하면 지금 팔았던 거랑 큰 차이가 없겠더라.
응? 응? 응.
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이거 언제 들어갈지 몰라.
응.
음,
생일 축하했어?
이것도 다 그렇게 하나 봐,
우리
한 5년
이현이.
아연이가, 응?
있다가 생각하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아이고, 우리 아연이가 그렇게 잘하는 거야?
한 5년 있어야지 주변에서
먹자.
응?
음,
빚도 다 끝나고 해야 돼요.
생일 축하를 그렇게 잘하네.
우와.
응? 저거?
너무 이거는
어떻게?
그 뭐 콘크리트 뭐 상가 같은 거 그거 해야 사실은 그거를 이발 하나 올라더라고.
아연이가 꺼내올 거야? 아연이가 안 올 거야? 무섭지? 응? 너무
음,
아, 그건 아니다.
무서워.
그래.
응?
그리고
상당히
그랬어?
여기다가 노래.
슈퍼도 굉장히 있어야 좀 싼데 엄청 비싸게
응.
따뜻해.
음,
응. 이거? 이거? 이거 아연이 거.
여기 노래.
아, 이거 아니야?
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부어봐.
응.
7층, 2층, 6층이 진짜 깨끗하고 다
이거? 이건 아연이 거?
이거 괜찮아?
칠레도 싹 오래돼가지고
이 정도는?
쫙.
쿵탕쿵탕 했었고 여기는 이제 다 끝났다고 조경한다고 막 끝났다고 그래가지고 뭔
글씨부터.
이거는 다 위에다가, 그 위에다가 하래.
가다 조경한다고.
잘랐어, 위에 가위로 엄마가.
내년 1월인가 2월인가 입주인가 된 거고
위에다가 토핑처럼 올리래.
응.
여기는 뭐, 그 다음일 거 아니야.
어디 내려갈 거야?
그죠?
엄마한테? 엄마한테 내려갈 거야?
2021년이면 계속
너 과자밖에 없는데 그럼?
아, 아니, 넣고 이것을 짜는가 봐.
그거를 과자랑 해서 거기다 넣어. 과자를 넣고 이거를 뿌리래. 그 위에다가 짜래.
어.
과자를 이렇게 과자랑 섞나 봐.
아, 그래서 만든다고?
예. 이렇게 해서 냉장에
어, 음.
다 건물도 같이 있고 이쁘다.
15분 놓으면 굳은데. 그러면
끝나버리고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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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따가 이거 두 개.
저희가
토핑 하듯이 하는구만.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가만있어, 아니야.
800몇 대가
이게 이렇게 반드시 피해야지, 이렇게.
반드시 피래 이렇게. 열어줘?
1600대가
아연이는?
음, 음,
잠깐만요.
1600대가 신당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음, 음.
있어요.
기다려주세요.
너무 많이 하면 넘치니까.
똥!
이거?
대전이
음,
뭐 먹을래?
느는구나.
똥 나온다.
장어 먹어?
그러니까
대전이 늘어.
슈르르.
요즘 전라북도는 기본적으로 인구가 자꾸
익산, 익산,
한번 이거를 한번
줄어들으니까
위에 잡아?
토끼처럼 짜볼게요.
누르면 안 돼?
음.
아, 뜨거워!
익산,
위에 잡아, 위에, 위에, 여기 위에. 옳지.
아, 뜨거워.
익산이 그나마 오
나왔어?
빨간색.
흘렸다.
나왔어?
익산도 인구는 줄어드는데
아, 뜨거워.
공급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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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가지고.
없어갖고
이만큼만 이거는 요만큼.
주택 정책이 잘못됐다고 하더라고. 어양동에 있는 막 그 이편한 세상 큰 게 새로
안 잘랐네? 잘랐어?
예,
밑에가 잘라졌어?
중앙공원 이거 앞에 있잖아.
예,
처음에는 별 볼일 없이 지었다고 막 저 뭐야 소문들이 별로 안 좋더만은 그렇다 지어놓고 나니 새로 지은 것이 없으니까
한번 여기 짜볼게요. 쭉, 쭉.
예.
깨끗한 집이 없으니까는
1억이요, 1억.
그게 비싸다고 하더라고 여기가.
파란색인데 이걸 좀 섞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게 비싸다고 하더라고 여기가.
좀 섞어.
거기 전세비면 전주에서 에코시장 산다고 했었다고 막 그러더라고.
맞아요.
섞어.
어디가?
익산 저기 어양동에 이편한
음,
섞어서
세상이라고
공원
음,
중앙체육공원 옆에 있는 거.
이렇게 만들어진 다음, 그다음 또
국화 하는데
음,
그 옆에 회색 건물 하나 있잖아요.
이거 다른 색깔을
하나 지었던 새로.
음.
쭉
여보세요?
거기
짜고, 그럼 옆에 별도 해야겠죠.
그럼 입구도 그렇고 별로 안 좋고 입구에 조그마한 뭐야 서로 땅 주인이 달라고.
네?
별을 그냥 넘치죠. 별로 하죠.
네, 아이스크림 주세요.
저기 그 저기 그 어양동 가면은 그 전자랜드 사거리 있잖아요.
별, 쭉,
아시죠?
그걸 쭉 나가면 저는 사거리야.
하나로도로 하나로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3기 그쪽으로 가잖아요.
쭉, 쭉,
맞잖아요, 거기.
제가 더 빨리 갔으면 이게 빨리빨리 굳었을 텐데.
가는데 그 태원이 옛날에 입원하고 했던 거기. 그 방향으로 해가지고 무슨 IC 예정이 있나 봐요.
초콜릿 젤리
네.
IC?
만들기예요. 젤리, 젤리,
고속도로 IC?
예.
젤리.
그쪽으로 고하잖아?
뭐 그쪽으로 좀 예정이 있나 이게 얼마만큼 이렇게 시내권하고 가까운지 모르겠는데 거기는 아닌
열어줘? 너 먹어?
이게 지금 그 익산 IC 쪽으로 뭐 길 어마어마하게 잘 내놓고 막 하고 있거든요.
아니? 네.
거시기 때문에 그 뭐냐, 그 뭐, 음식 뭐 하는데 뭐냐, 뭐.
잘못했다.
식품 클러스터
어우, 잘못했어.
클러스터 그것 때문에.
망한 거 아니에요 거기?
그러면 포크를 잘못했다면 포크를
말로는 이제 다 됐다 그러는데
망했어. 그 무슨 뭐 기업도 몇 개 입지도 안 해가지고 그냥.
눌러줘요. 망했으면.
참 오래 간다, 오래 가.
근데 우리
뭐가 좀 잘 안 된 느낌이네.
그것을
저기 그 금마에 그 검문소 있는 그 조그마한 사거리 있잖아요. 그 검문소 없어진 지 오래됐잖아요.
그게 지금 먹는 거냐?
네, 젤리.
그 길도 막 반짝이 막 날씬날씬하게 해놨고.
젤리를 그걸 섞어서 아니 무엇으로 만들어야 할 거다녀.
저기 대전 갈 때 이제 그쪽으로 해가지고 IC로 해갖고 가니까 가다 보면은 예, 길 잘 해놨으니까.
이거 만드는 건데.
별을 만들 거잖아 지금.
근데 뭐 사람들 다른
안 짰네 거기.
또 딱딱해졌다.
사람들 말로는 이제 뭐 하나로도로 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면은 논산으로 국도 타고 가가지고
아니 여기 안 잘라졌구만.
아, 이쪽이구나.
아, 나 그거 먹으려고 그러는데.
논산에서 이제 조금만 가면은 이제 서대전 금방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좀 그냥 그쪽으로 가는 게 좀 빠를 것 같아갖고.
뭘 먹어? 야, 이거 못 만들겠다, 야. 아까 잘 섞어. 이렇게 해봐. 이걸 과자 위에다가 이걸 이렇게 얹으래.
한번 가봐.
예.
별 모양을 만들어.
북도로 쭉 가버리면,
만들게요.
응.
북도로 쭉 가버리면, 그 논산 쭉 가서 계룡 쪽으로 막 이렇게 가지고
내가 할래.
맞아요. 그런 쪽으로 가는 거예요.
내가 할래.
그쪽으로 유성 쪽으로 쭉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틀을.
알겠어.
음.
아래는 어떻게 생겼는지 보게.
한번
아이고
아래 쏟으면은
너.
다음 주에나 한번 올라가서 가봐야겠네.
너 엎어져.
아이고 무서워.
한번 가봐.
아연 이리 나와.
시간은 좀 더 잡아갖고.
아연 이리 나와.
음.
아연 이리 나와. 이리 와요 이리 와.
응.
고속도로가 빠르긴 빠르지 편하고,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홀리가 신호등도 없고
신호가 없고, 신호 없으니까 딱지 뜨는 것도
아이고 무서워 우리 아연이. 아이고 무서워 우리 아연이.
비상시에 좀 줄되는 거예요.
130.
가토스 이런 길은 딱지 띄워버리면은 결국 거의 80km 아니에요.
그만 좀 자줘요.
80km짜리니까.
예,
80km짜리는 딱지 뜨게 돼 있잖아, 이제.
이게
그거를 이제 섞지 마. 그냥 위에를 덮으래.
핸드폰 그 내비게이션 그 업데이트 조금만 안 됐으면
이렇게 덮어.
이걸로 이렇게 덮어봐.
그냥 이번에 새로 설치 한번 걸려보는데.
눌러. 평평하게.
응, 이렇게 봐. 할머니가 해볼게. 응?
이놈의 신호 걸리면 차 하나씩 있는데
아연이 뭐하냐?
고속도로 청년이 먹어가지고
뭐하냐? 어, 언니 거.
이거 이렇게 틀게.
언니 거.
응. 자꾸 떨어지네.
됐다.
여기 이것도 가만히 있어봐.
이것도.
아이고, 우리 아이니 잘 노네.
이거.
전화기 삐삐 소리 날까.
내가 할래.
아직 가만히 있어.
아이나,
아직 더 붙어야지.
우리 아이니 잘 놀아.
응.
아니, 기저귀 갈아줘야
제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올해 한 가을 정도 되면은 넘어가면은 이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뛰어볼게요, 한번.
대전 인수로 좀 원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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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뛰어지네.
응, 이것도 이렇게 붙이고 그냥 가만히 있어.
이사해가지고 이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서
이 냉장고에 넣어야지 이제.
저 뭐야
늦게요.
응.
이따가 올게요.
그
응.
빠빠.
모현동하고 이제 어양동 이제
빨리 넣.
신축 건물로 이제 좀 가려고 하다 보니
그동안
신축 새로 이미 지은데.
예, 예, 새로 지은 거.
제가 킨더조이를 한번 먹고 있다 볼게요.
둘 다 이제 기간은 안 맞아가지고 잠깐 이렇게 전세 잠깐 한번 살짝 놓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킨더조이가 하나 있거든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그래갖고 하는데
냉장고에 얼려.
익산도 여론은 많이 나오는 모양이더라고.
전세가 많이 나와요.
그거
여론이 아파트 허가를 많이 내라.
응.
택지 조성을 많이 해가지고.
음,
저가 왔어요.
이거 기저귀 갈고 와서 놀자.
근데 제가 손 씻고 올게요. 손 씻다가려봐.
근데 그것도
씨 많이 쌌네.
쉽게 못 오는 이유가 왜 뭔지 모르겠지만은 익산도 분명히 인구는 줄거든 지금.
음, 음,
인구는 줄어 여기는.
음.
인구는 주는데 그래갖고 이제 그 재건축 같은 거 하기는 언젠가 나한테 얘기한 거지.
저거 뭐야?
하려면은 지금 현재 하는 사람들이 염소해가지고 개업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 돈을
숟가락
그 집에 못 들어가지.
더 내야 되거든.
예,
제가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막 억대로 더 내야 하잖아.
예, 그렇지.
건축비 많이 들어가니까. 그 사람은 전하는 땅값뿐이 없을 텐데 내 건물이 꽝이야.
음,
이놈 먹지? 또 땄어?
그러니까 그 돈을 어디나 가 우리는 못 산다고 막 버텨버리면은 뭐 사업 계획이 안 된다 그런 얘기지. 그 사람 다 몰아줘야 딴 데가 살아라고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못 산다고 그러니까는 거기서 또 허가 내는 것도 뭐 문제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 것
음, 음,
숟가락 어디 있지?
같아요.
아, 여기.
음,
응?
너 기저귀는 누가 차는 거야?
항상 뭐 옛날 당선되면
아가가 차는 거지?
숟가락을 쑥
뭐 나쁘게 금가고 그러고 하면은 모현동 남중동에 어딘가 그런
응.
아가가 하는 거지?
아파트인데 그 해결이 안 되면 그 사람 나가야 되는데 이주 대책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못 나간다고 하니까는
해서 아.
음,
답이 없다는 얘기지.
음,
거기 사는 사람들은 나가줘야 되는데 이거 부시고 다시 짓든지 해야 되는데 돈 없어서 못 나간다고 하니까는 이렇게 해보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요. 없습니다. 돈 없어서 못 나간다. 건물 오래돼가지고 금이 가고 그러니까는
왔어? 응. 우리 아연이는 뭐?
겁나는 거지. 좀 이렇게 한다면은
시계 잘 봐. 저기 6자로 되면 꺼내면 돼.
음,
처음부터 무슨 주택정책이 잘못됐다 뭐 말들은 그렇게 하는데
김 바늘.
음.
그리고 우리?
그렇게 뭐 하고 싶어서 했겠어.
15분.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아이니 감싸봐. 전화기를 좀 내려줄까 이쪽으로 뽑아서 이쪽으로 다시 봐. 이 소파 위에다가 옮겨서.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응. 이렇게 하면은
이건 치우고, 자, 올라오자. 우리 아이 일로 와보자.
응, 이렇게 해봐. 이렇게 돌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연이 최아연. 네 해봐. 최아연. 아연이 있어요? 왜 갑자기 안 하려고 해요?
혹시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야, 아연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갖고 뭐더냐?
최아연. 최아연.
유튜브에다 올려.
아, 그렇게.
<laughs>
아, 지금 촬영하는 거야?
네, 하고 있어요.
응.
동영상. 난리 나요. 이거 하는데 막 소리 이만큼만 내도 막 소리 지르고 와가지고.
뭐 동영상까지 다 배워가지고 그냥 저렇게 하니 어떻게 따라가겠네 할아버지 할머니가.
응. 너 먹는 것을 찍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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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는 지금 킨더조이를 맛있게 먹고 있어요. 그렇게.
이런 거 먹을 때는 열이 몇 도인지 봐야겠다.
할머니를 지금 찍어주는 거야?
응.
자기 여기.
밥 먹을 때는 올라가고.
응.
지꺼 좀 구만. 그래서 못 있는 거구만. 아연이냐.
뭐? 따따따따?
7.7이요.
응.
<laughs> 미열 있어요.
언제 났을랑고?
응? 뭐? 이거? 응.
저기 어디야? 그래갖고 어양동은 이제 아파트가 세 동짜리가 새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세 동짜리.
동 세 개가 어느 쪽인가?
동 세 개인데 어양동
어양동 수목토 아파트 혹시 아세요?
엘드 수목도
몰라.
수목도 그 브랜드가 괜찮은 거야, 거기가?
수목토라는 아파트는 알아. 근데 그 어디가?
거기 바로 뒤편에
그 바로 뒤편에 있는 땅이
응. 어, 오투그란데?
오투그란데라고, 예, 그게 내년
어.
어양동 오투그란데 세 동인데
7월에
응.
딱 여기 뭐 얼마나 거라고 해야 되나? 저기 여기 그 데시앙 네스트 같은 건물 딱 세 개 딱 있어.
음.
엄마, 이거 씻어줘.
이게 재건축한 것 같은데 부지가 되게 좁아요.
내 손 씻고. 잠깐만 기다려요, 빠빠.
이게 뭐야? 이게 누가 그랬어?
부지가 되게 좁아.
이거 아연이가 그랬지?
그래갖고 조금 뻥 좀 보태면은
응. 아연이가 이렇게 나.
단지가 그 저기 인후동 현대아파트 2차 현대아파트 우리 예전 살던 집 그것보다도 더 좁을 거예요.
세동, 세동. 응.
음, 음,
단지가.
음.
근데 거기가 위치는 좋아요. 작은 도로 하나만 방금 여기 파리바게뜨 앞에처럼 그 도로 하나만 건너면 바로 초등학교가 있거든요.
음, 음, 음,
2차선 도로.
음,
거긴 유치원 애들이 이제 어양동이어가지고 거기를 좀 많이 다니고.
그럼 거기가 뭐,
아니요, 아니요.
음,
근데 이제 이현 아빠는 너무
그 무슨
음.
단지가 좁아서 가격도 나중에도 별 볼 일 없을 거다.
맞아, 그래요. 어,
그래서 아니면 모현동에 이제 조금 더 크고 좀 비싼 아파트가 2년 후에 또 짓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는 초등학교는 먼데 이제 가격이 한 여기 에코시티만 하더라고 3억 2천 이래 분양가가.
에코가 더 비싸.
음, 그래요.
오투그란데 프리미어라고 해가지고
씻어줘.
음.
평당 1,000이 넘더라고.
자재가 다 고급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를 해야 하나 아니면 지금 어양동으로 해야 하나 조금 저희가 고민하고 있어요.
응.
그게 저기 롯데마트 주변에 있는 거기는 상권은 좋은데 아파트들이 너무 다 막 20년 넘어갖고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이제 매매를 했을 때 나중에 이제 뭐 그래도 저기 뭐야 가격이 좀 올라가기를 좀 기대를 좀 해야 되는데.
이걸로 먹어 그냥.
어?
<laughs> 웬일이래? 웬일이요?
뭘 눌렀대요? 아, 지가
네가 하는 거요?
뭐 소리가 나니까.
해놓고.
아, 쌀 주문해드릴까요, 어머니?
뭐, 아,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쌀하고 생수, 생수는 있으세요?
아니, 쌀만, 생수는 있지. 응.
아빠? 왜? 왜? 네가 했어?
쓰러워.
쓰라려?
어, 아니나 너무 땡기면 안 돼, 안 돼. 거기다 놓고 해.
거기서 그냥 그대로 해.
봐봐, 봐봐. 너 손에 초콜릿 묻었지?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하얀 시간 빨리 비누로 씻고 와.
유튜브 끝났어?
지금도 계속 하고 있어.
아빠 이제 용량이 없어. 이제 핸드폰에 이제 꽉 차면 안 돼.
어? 저거 올려놔.